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장의 흐름과 자본의 수급을 분석하여 여러분들께 안전한 주식 투자를 약속드리겠습니다. 하이 리턴 그리고 하이 리스크보다는 소액을 벌더라도 안전한 투자를 위하여 그리고 성공적인 수익 실현을 위해 확실한 종목들로 제가 찾아왔으니까 여러분들 저점 잡으셔서 들어가셔서 수익 내시면 됩니다. 이번 주도 다들 힘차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운이 참 좋으십니다. 영상 보시고 다들 돈 벌어가시면 됩니다. 이번 주에도 추천 종목 들고 왔습니다. 세 개 종목 들고 왔고요. 지금 당장 사야 하는 확실한 종목들로 제가 찾아왔습니다. 현재 호재와 더불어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오늘의 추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해당 종목들 유의 깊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도 제가 추천 종목 챙겨왔으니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 보시면 코스피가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결과를 대기하면서 눈치 보기 돌입하였습니다. 하락으로 출발했고요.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수세가 나오면서 현재 내림세 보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살펴보면 이차 전지 파트는 조금씩 조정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에서 이차 전지와 이차 전기차 파트는 여전히 핫한 섹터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제약 파트도 잠재력이 있는데 이 부분은 특별한 공시에 따라서 변화가 심해서 제약보다는 여전히 이차 전지 그리고 전기차 파트에 초점을 맞춰서 오늘의 추천 종목 찾아봤습니다. 현재 주식시장은 상승과 폭락이 반복되는 시장입니다. 상승세보다는 하락세가 좀 더 길게 유지되고 있고요. 그만큼 손실이 많이 나셨을 거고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특히 아래와 같은 분들 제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 초보이다. 좀 배우고 싶다. 그리고 나는 현재 원금 회복 중이다. 그리고 주식을 하고 있는데 손실이 계속해서 쌓이고 있다. 그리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서 속상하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 그리고 주식을 해보고 싶은데 시간적 여유도 없고 자본적인 여유도 없어. 근데 꾸준히 수익은 한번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는 손실 나지 않는 선에서 안전하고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 실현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저기 사진이 딱 십억 정도 됩니다. 자, 여러분들 십억 눈에 딱 넣어 두시고 백만 원 딱 가지고 육 개월 동안 십억 만들어 보자 이 말입니다. 십억 만들기 도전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제가 추천 종목 세 가지나 들고 왔습니다. 자, 그럼 제가 찾아온 추천 종목 소개할 거고요. 여러분들 십억 만들기 도전하겠습니다. 자, 월의 추천주 제가 주목한 파트는 이차전지 관련해서 신소재에 주목을 하고 한번 추천 종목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최근 삼성이 국내 최초로 중국에 추가적으로 연구소를 설립하였습니다. 삼성 같은 경우는 독일 그리고 미국에도 연구소가 이미 있었죠. 이 연구소는 배터리 관련해서 성능을 높여줄 신소재를 발굴하는 센터입니다. 기존 신소재와 달리 이차전지 관련해서 신소재는 아주 값비싼 광물들이죠. 양극재, 음극재 모두 값비싼 촉매 역할을 하는 신소재가 필요한데 이 부분에서 자체적으로 전도성이 없어서 전기 성질을 부여해야 리튬이온 배터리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은 도전자 역할을 하는 신소재를 찾는 것에 현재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해서 신소재를 보시면 그래핀, 그리고 탄소 나노튜브, 그리고 티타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국내 배터리 삼 사의 미국 합작법인 설립건으로 이차전지 소재 부품과 장비 쪽에 대형 공급 계약이 터져 나왔습니다. 양극재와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리튬과 니켈 등 이차전지의 핵심 광물도 꾸준하게 수요가 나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광물들이 한번 가격이 올랐다 다시 저점을 찍고 횡보하는 상황인데요. 다음과 같은 세 가지의 신소재가 주목을 받고 있는 거죠. 그래핀이란 친구는 강도가 강철의 백 배입니다. 하지만 더 가볍고 유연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방탄복 등의 제조에 쓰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열 전도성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이차 전지에 필요한 핵심 소재로 주목을 받고 있고요. 기존 양극재와 음극재에 전기적 신호를 줄 수 있는 도전재로 카본 블랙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탄소나노 튜브라는 친구는 일본에서 거의 독점하다시피 했던 카본 블랙보다 강도가 열 배 이상 우수하고요. 가격도 칠십 퍼센트가량 저렴하기 때문에 유의 깊게 체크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티타늄, 티타늄은 열에 강하고 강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보통 항공 소재로 많이 사용되었고요. 부식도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이차전지 배터리에 활용이 될 수 있고요. 무엇보다 가볍기 때문에 차량을 구성하는 핵심 소재로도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모든 이차전지 차트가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대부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찾아온 그래핀 추천주, 탄소나노 튜브 추천주, 티타늄 추천주 또한 지금 저점 구간으로 보이고 있고요. 상승 추세가 나올 전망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잡으면 가장 최저점이 아닐까. 저점에서 크게 먹을 수 있다. 그러면 갖가지 신소재에 대해 제가 오늘의 추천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핀 관련 오늘의 추천주 크리스탈 신소재입니다. 크리스탈 신소재는 국내 유일하게 그래핀을 생산 가능한 기업입니다. 실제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고요. 매출로 입증까지 하였습니다. 특히 요즘 음극재 핵심 원료인 흑연의 공급 부족으로 인해 그 대체재로 그래핀 용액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중국 기업에 사천만 위안 그래핀을 납품하였고요. 이 사실로 알 수 있는 것, 그래핀 상용화와 상업성까지 입증을 하였다는 거죠. 다시 말해 그래핀을 톤당 오억에서 육억까지 안정적으로 매출이 확보된 기업이다라는 점입니다. 두 번째, 탄소나노튜브 관련한 오늘의 추천주입니다. 제이오라는 기업입니다. 제이오는 국내 최초로 이차 전지 도전재 개발을 성공하였습니다. 트렌드를 바꾼 기업입니다. 일본에서 독점 중이었던 카본 블랙보다 값이 싸면서 전도성이 우수한 탄소나노 튜브라는 소재를 만들어낸 기업입니다. 그리고 자동 공정화에 성공한 유일한 기업입니다. 세계 유일 기업입니다. 도전재 시장에서 다른 회사와 가격 경쟁 대비해서 무조건 공급 계약에 우위를 선점할 수 있다는 점이죠. 그리고 테슬라 배터리 내재화 계획에 꼭 필요한 탄소나노 튜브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이고요. 유일하게 대형 계약이 거론되고 있는 국내 기업입니다. 그리고 현재 국내의 에스케이, 그리고 스웨덴의 노스볼트, 중국의 비와이디가 제이오의 도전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모든 이차전지 관련 기업에 필요한 기업으로 급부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 번째 추천주입니다. 티타늄 관련주이고요. 경동인베스트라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작년에 역사상 유례없는 신기록을 가지고 있죠. 보름 만에 주가가 사백 퍼센트까지 상승하였습니다. 그 당시 재료도 티타늄이었죠. 강원도의 티타늄 광산 단독 조광권을 획득하게 되면서 주가가 상승하였습니다. 이십삼 년 올해부터 태백에 매장된 티타늄 광산 체크와 채광을 위한 플랜트 설치, 그리고 시추 작업 등등 진행 상황이 속보로 나왔습니다. 시추 작업은 장기적으로 진행돼야 하기 때문에 경동인베스트 주가가 수급이 들어온 대형 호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한국자원연구원에 따르면 태백 광산의 추정 매장량은 이억 톤 정도로 추정되고 있고요. 현재 톤당 티타늄 가격이 천사백만 원 정도 합니다. 시가로 따지면 삼천조 정도를 가지고 있다. 이것을 마진율까지 계산해서 환산해보면 오에서 십 퍼센트 잡으면 백오십조에서 삼백조 정도 매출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세 가지 추천 종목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세 가지 종목 모두 이차전지 차트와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부분 상승 이후에 조정 받고 있고요. 그래핀 추천주로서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경우는 가장 먼저 뚫렸습니다. 현재 매수 타점이 나와 있는 상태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두 번째 제이오 같은 경우는 현재 바닥이 확인이 되었고요. 상승 추세가 나올 전망으로 보입니다. 지금 잡는 게 가장 최저점에서 잡는 것일 거고요. 경동인베스트 또한 하락세입니다. 근데 여기서 매수 타점이 일 번, 이 번 순서로 나왔습니다. 정리해보면 제이오와 경동인베스트는 급등 한번 나온 이후에 진입하시면 확실하다라는 겁니다. 저점에서 크게 먹을 수 있다. 여러분들 이 세 가지 종목 꼭 유의 깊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챙겨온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해당 종목 보시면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물량을 모아온 흔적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기간으로 보면 이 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일삼 사팔구칠 번호로 구독 또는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급등 나왔다가 떨어뜨리고 이 부분에서 매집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올랐다가 떨어뜨리고 이 부분에서 매집을 한 것 같고요. 똑같은 패턴입니다, 여러분들. 호재와 함께 one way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십억 눈에 딱 넣어두시고 백만 원 가지고 육 개월 동안 십억 만들기 도전해 보겠습니다. 혹시라도 뭐 타이밍 맞추는 게 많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 또는 뭐 혼자서 주식 하시는 분들은 너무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쉬운 길 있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일삼 사팔구칠로 구독 또는 참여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주주 소통방 초대해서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이게 정보를 안다고 해도 중요한 거는 타이밍이 많이 중요하거든요. 정보를 안다고 해서 누구나 수익 보는 건 아니더라고요. 우리가 소통이 돼야지 또 수익이 더 잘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락세가 보인다고 무조건 무섭다 매도하실 분들은 어쩔 수가 없지만 이거를 매도를 해야 되나 아니면 좀 더 수량을 모아야 되나 좀 판단이 안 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일삼 사팔구칠로 문자 주시고 궁금한 거 또는 해당 종목 관련 호재들 주주 소통방에서 알아가시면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